날마다하나님과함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지금 사순절 18번째 날을 우리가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부분들 함께 우리가 걸어가 보고 있는데요. 공생애 2년 차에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 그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복음이 그 속에 들어있는 중요한 가르침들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었던 그 산상수훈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산상수훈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에 대한 이야기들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주기도문은요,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까지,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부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까지가 헬라어의 성경으로 보면 문장이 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그전까지는요, 계속 동일한 의미를 추가하여서 설명해 주는 형태입니다. 왜냐하면 그전까지는 계속 문장마다 세미콜론의 형태로 붙어져 있어서 문장이 계속 이어지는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주기도문의 첫 번째 문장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부터 계속 연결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고 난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그 의미가 계속 붙여져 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기도의 의미들을 그 원문을 가만히 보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문장은 이 헬라어의 모습, 원어의 모습 그대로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도록 되게 하라. 거룩히 여김이 되어져라. 이런 의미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 막 명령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 명령, 되어지게 하라.
우리가 그렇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어라 라는 의미는 수동의 명령이지 않습니까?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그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강복인 겁니다. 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습니다. 거룩은요, 무겁게 여기는 것이고 그리고 공경한다 라는 의미가 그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새롭게 되어진다 라는 의미도 그 가운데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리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간의, 우리 사람들의 마음 그 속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도록 우리 마음에 그렇게 되어져라고 명령하고 선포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는 마음밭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되도록 그렇게 선포하고 이야기하고 명령하라고. 그것이 우리 마음을 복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도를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종살이의 영에서 오히려 벗어나서 이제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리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마음 속에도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자녀된 권세를 열어주셨고요. 그 길을 이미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자녀가 아빠에게 맡겨놓은 것을 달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왜 어린아이가 아빠한테 이야기할 때 어떻습니까? 아빠 이거 줘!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우리가 그렇게 명령하듯이 하라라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처럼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고 세우셨기에 명령하듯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 풍성해지고 또 영적으로 자라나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그 다음 뭐라 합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땅은 어떤 의미에서는 사람의 마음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도 우리가 먹는 육의 양식도 있지만 본질의 양식, 그런 의미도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져라. 그 말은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 우리의 인간의 마음에서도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도 적용되고 그 말씀이 풍성하게 쌓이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적용되고 실천되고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는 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부분들은 육신의 양식도 여기에 포함이 되지만 여기에 더해서 본질의 양식이 더 의미가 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질의 양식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 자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 생명을 주시는 분은 성령이신데 사람의 힘은 전혀 쓸모가 없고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성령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양식이요 생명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본질의 양식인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먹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 다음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라고 합니다. 죄에 대한 용서의 이야기인 거죠. 이것도 용서하게 해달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도요, 우리를 정말 죄, 다른 말로 하면 부채, 빚으로부터 멀리 보내달라고 요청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맡겨놓은 것처럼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빚으로부터 멀리 보내달라. 그 말은, 그 이야기는요, 죄에서부터 나와서 마치 빚으로부터 멀리 나왔다는 거는 빚에 자유한 것처럼, 부채에 자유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만약에 우리가 그 은혜를 빚으로 여긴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자녀의 관계가 제대로 설정되지 않은 관계일 수 있습니다. 그런 빚졌다는 의식을 멀리 보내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은혜가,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 그걸 마침 부채나 빚으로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당연하게 누리는 아들의 권리니까 하나님, 내 그 은혜를 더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그 은혜를 더 누려서 죄에 머무는 삶이 아니라 은혜에 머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요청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죄에 머무는 삶이 아니라 은혜에 머무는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 모습들 이 가운데 있고요. 또 이웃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용서하는 그 모습까지 이어지고 우리에게 그것을 함께 베푸는 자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가만히 보니까 어떻습니까? 계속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다음에 부터는 계속 명령형의 형태로 이렇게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부터 지금 이야기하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까지도 계속 명령형의 형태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 놓으셨기에 그것을 내가 그 이루어 놓으신 그 자리에 내가 동참하기를 원한다. 이미 이루어 놓으셨으니까 내 삶이 그렇게 되도록 해달라. 왜? 자녀이니까요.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한다. 그러니 그거 요구하는 거, 명령처럼 요구하는 거, 시험에 들게 하지 말고 악에서 구해달라는 것도 명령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또 다른 의미는 임마누엘 아닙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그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며 우리가 그 하나님께 이미 이뤄놓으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누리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이 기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 기도하라고, 그 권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은혜를 누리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13절에 지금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고 난 다음에 보시면 괄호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절은 괄호를 묶어두었습니다. 그것은요, 성경 원문에는 없었을 거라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일부 헬라어 성경의 사본들을 봐도 있는 본문도 있고 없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원래 본문에서는 없었을 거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다음에 붙였던 말이 있습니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기도 했죠. 요즘에는 그렇게 대개라는 말을 잘 붙이지 않습니다만은 또 우리 주기도문에도 대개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대개라는 말은요, 대부분 대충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대개라는 말은 일의 큰 원칙으로 말하건대라는 의미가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응되는 헬라어의 모습을 보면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어떻습니까? 대개라는 거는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라는 그 의미도 결국은 뭐로 이어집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로 이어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부터 해서 계속 그렇게 명령하듯이 기도하라고 하고는 마지막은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로 그렇게 결론 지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첫 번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 연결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또 마지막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이 주기도문의 후사 또는 송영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 때는 이걸 화답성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기독교 전통에서도 이것이 많이 남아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해석한 것처럼 이해한 것처럼 먼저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백이 이 가운데 있는 것이. 또 다른 의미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는 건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늘 살아갑니다 하는 의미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속사정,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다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영원히는요, 미래에 일어나는, 앞날에 일어나는 의미에서의 영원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오히려 현재를 나타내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현재부터 계속되어지는 시간을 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원히는 미래의 개념이 아니라 현재부터 계속 이어지는 시간의 연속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은요, 영원한 생명의 개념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의 생명, 그것을 포함하는 말이고요. 그 부분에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영혼의 생명이 비중이 더 많고 거기에 더 가깝다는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물론 영원한 생명, 그것까지 이어지는 현재가 계속 진행되면 미래로 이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재라는 시간에 영원은 포커스가 있는 겁니다. 현재라는 시간이 계속되어져서 그래서 그것이 모아져서 미래를 이루어가는 것처럼 그 부분이 바로 영원이라는 그 의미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지금 이 모습은요, 현재를 위한, 이 세대를 위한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시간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 이거는 영원히 지금부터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 일들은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와 권세 영광이 지금부터 하나님께 계속 있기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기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하나님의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지금부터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이 기도를 하고 합니다. 너희들 이 기도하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 주기도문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있고 이미 그것을 다 이루셨고 십자가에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내 마음속에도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라, 이렇게 명령하라는 거죠. 그렇게 명령하며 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여러분, 영생은요, 죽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은 이 땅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도 우리가 죽어서 보장되는 말씀으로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일부만 이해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이 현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오늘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빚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것을 나에게 누리라고 이미 차려주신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면서 그것을 선포하며 명령하듯이 선포하며 그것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인 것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셨던 것처럼 그 예수님의 음성에 우리 또한 마음으로 중심으로 응답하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여러분들 가운데 나지기 또 여러분 온 마음을 담아서 함께 그 기도를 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